십삼 번 집합 A를 구하시오. A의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이고 일, 오, 팔을 포함합니다. 원소의 총합은 이십오이므로 일 더하기 오 더하기 팔은 십사여서 나머지 두 개의 원소의 합이 십일이 돼야 더해서 이십오가 되겠죠. 그중 하나는 삼의 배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삼의 배수 삼, 육, 구, 십이 등등 있는데 십이는 될 수 없죠. 자연수라고 그랬으므로 삼, 육, 구 중에 하나이고 이 경우에 더해서 십일이 되는 수는 팔, 오, 이인데 팔과 오는 여기 지금 같이 있네요. 팔과 오는 중복되어서 삼과 팔일 경우에는 원소가 다섯 개가 안 되죠. 따라서 답은 구랑 이, 이를 합하여 일, 이, 오, 팔, 구가 됩니다. 십사 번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n의 일, 영, 일은 이죠. N의 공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하나죠. 따라서 일. 어, 틀렸습니다. A가 B에 포함된다고 그래서 어, A가 B에 포함되면 n의 A가 n의 B보다 작거나 같죠. 맞는 말. n의 A와 n의 B가 같다고 그래서 A와 B가 같은 집합일 수는 없죠. 뭐 예를 들어서 A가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면 원소의 개수는 세 개지만 같진 않습니다. 사 번 n의 B가 더 크다고 해서 A가 B에 포함되느냐? 그렇지도 않죠. 아까 삼 번에 의해서 만약에 칠이 하나 더 있다고 치면 원소의 개수가 B가 더 많은데 포함되진 않죠. 오 번 일보다 작은 자연수일 때 원소의 개수는 영 개 맞습니다. 오 번 A가 십팔의 약수이고 B는 A의 약수일 때 B가 A에 포함되려면 A는 십팔의 약수일 수밖에 없죠. 십팔의 약수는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약수의 개수는 이 곱하기 삼에서 여섯 개고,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수는 사실 몇 개 안 되니까 써보면 일, 이, 삼, 육, 구, 십팔 이렇게 여섯 개 있죠. 근데 만약에 A가 십팔이면은 A랑 B랑 같은 집합이 되니까 십팔을 제외한 나머지 다섯 개입니다. 십육. X가 일, 이를 포함하는 A의 부분집합이고 그런 X의 개수가 열네 개, 아, 열여섯 개랍니다. 이에 엔 마이너스 이가 십육이란 얘기죠. 그러므로 n은 육이고 n이 육이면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육 제곱인 육십사입니다.
칠 번 A는 오십의 양의 약수. 오십의 양의 약수는 일, 이, 오, 십, 이십오, 오십 이렇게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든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육 제곱인 육십사고, 여기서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갖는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 했으므로 하나의 홀수도 갖지 않는 원소, 하나의 원소도 홀수가 아닌 집합의 개수를 구해서 빼주면 되죠. 홀수는 일, 오, 이십오 세 개 있습니다. 따라서 홀수를 하나도 안 갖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육 마이너스 삼, 삼 제곱이죠. 따라서 오십육입니다. 팔 번, 십팔 번 공집합이 아닌 집합 S, A가 자연수를 원소로 가질 때 X가 A에 속하면 칠 마이너스 A도 칠 마이너스 X도 A에 속한다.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어, 자연수를 원소로 가지니까 만약에 일이 A에 속하면 육이 자동으로 속하겠네요. 만약에 이가 속하면 오가 속하고, 삼이 속하면 사가 속하고, 사가 속하면 삼이 속하고, 오가 속하면 이가 속하고, 육이 속하면 일이 속합니다. 따라서 일과 육, 이와 오, 삼과 사는 하나의 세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세 개의 집합의 결합으로 A를 만들 수 있습니다. A가 될 수 있는 녀석은 따라서 일, 육, 이, 오, 삼, 사 이와 같이 원소의 개수가 두 개짜리인 집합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짜리일 때는 일, 육, 이, 오를 결합할 때와 일, 육, 삼, 사를 결합할 때, 이, 오, 삼, 사를 결합할 때, 이고 여섯 개인 것은 이 모두를 다 더하면 되죠. 일, 일, 육, 이, 오, 삼, 사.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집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원소가 두 개인 집합은 세 개가 맞고, 이를 원소로 갖는 집합은 하나, 둘, 셋, 네 개여서 디귿번도 틀렸네요. 네.